세종대왕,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 한글을 만든 성군. 그런데 말이죠. 이 완벽한 왕에게도 비밀이 있었습니다. 밤마다 몰래 즐긴 놀이, 신하들 몰래 빠져든 시간들. 아무도 몰랐어요. 그 시간이 무엇을 만들어낼지. 그리고 그 시간이요, 한글을 탄생시켰습니다. 믿기지 않으시죠? 장기판이 한글을 만들었다니. 놀이가 민족의 문자를 낳았다니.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교과서가 절대 알려주지 않는 세종의 진짜 이야기. 숨겨진 천재의 비밀. 자, 천사백사십삼 년으로 가볼까요? 경복궁 깊은 밤, 촛불 하나만 켜진 방. 세종이 혼자 앉아 있습니다. 손에 든 건 책이 아니에요. 장기판입니다. 혼자서요. 스스로 장기말을 번갈아 두면서. 이상하죠? 왕이 혼자 장기를 둔다? 그것도 밤늦게 몰래? 신하들이 알면 난리 날 일이에요. 그런데도 세종은 멈추지 않았죠. 여기 비밀이 있어요. 세종은 중독자였습니다. 무엇에? 생각 게임에. 어릴 때부터 그랬어요. 바둑, 장기, 쌍륙. 머리를 쓰는 모든 놀이에 빠져 있었죠. 세자 시절의 세종. 책보다 바둑판을 더 자주 만졌어요. 하루 종일 장기를 두기도 했죠. 식사 시간도 잊을 정도로. 신하들은 걱정했습니다. 세자께서 놀이에만 빠지시니 학문을 게을리하시는 것 아니옵니까? 그런데 신기한 일이 있었어요. 세종은 놀이를 하면서도 모든 공부를 완벽히 소화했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잘했죠. 왜 그랬을까요? 놀이가 그의 두뇌를 깨웠기 때문이에요. 수를 읽고 계산하고 예측하는 훈련. 이것이 모든 학문에 적용됐죠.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요. 왕이 되고 나서부터였어요. 신하들이 가만히 있을 리 없죠. 전하, 국사에 전념하소서. 놀이는 군주의 도리가 아니옵니다. 백성이 보기에 좋지 않사옵니다. 매일같이 쏟아지는 상소. 세종은 고민했습니다. 놀이를 포기할까? 아니면 숨길까? 그는 선택했죠. 숨기기로. 밤에만. 혼자서. 아무도 모르게. 그런데 이 선택이요, 조선 역사를 바꿔버립니다. 믿을 수 있겠어요? 왕의 은밀한 취미가 민족의 문자를 만들어낼 줄은. 밤이 되면 세종은 혼자였어요. 장기판 앞에 앉아 장기의 말들을 번갈아 두면서 수천 가지 경우의 수를 계산했죠. 여기서 말을 움직이면 상대는 어떻게 나올까? 세 수 뒤는? 다섯 수 뒤는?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머리가 맑아졌습니다. 낮에 풀리지 않던 문제들, 밤에 장기판 앞에서는 명확해졌어요.
복잡한 국정 문제들이 하나씩 정리되기 시작했죠. 이 정책은 마치 포를 전진시키는 것과 같구나. 저 신하의 주장은 상이 궁을 위협하는 수로군. 모든 것이 연결됐어요. 세종은 깨달았습니다. 장기는 단순한 놀이가 아니었어요. 생각을 구조화하는 훈련. 복잡함 속에서 본질을 보는 연습. 멀리 내다보는 통찰력의 연마. 그리고 어느 날 밤, 세종은 장기판을 보다가 멈췄어요. 서른두 개의 말. 각자 다른 역할. 하지만 규칙은 간단 명료하죠. 초한, 졸, 마, 포, 상. 각기 다르지만 조화를 이룹니다. 잠깐. 세종의 손이 공중에 멈췄습니다. 이거 글자에도 쓸 수 있지 않을까? 장기판을 보는 세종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놀이꾼의 눈이 아니었어요. 당시 조선의 문자 상황. 한마디로 재앙이었습니다. 백성의 구십구 퍼센트가 문맹. 왜요? 한자가 너무 어려웠으니까. 어떤 농부가 억울한 일을 당했어요. 관아에 호소하고 싶었죠. 그런데 글을 쓸 수 없었어요. 대신 글을 쓸 줄 아는 사람을 찾아야 했죠. 돈을 내고 그마저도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어요. 결국 포기했습니다. 글을 모르면 말할 수도 없는 세상이었죠. 세종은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집현전 학사들을 시켰죠. 수년 동안 연구하라고. 음운학, 성운학, 반절법. 온갖 이론을 다 뒤졌습니다. 중국의 운서를 분석했어요. 몽골 문자도 연구했죠. 산스크리트어도 살펴봤습니다. 이론은 쌓였어요. 자료는 산더미처럼 모였죠. 그런데 막혔어요. 이론은 있는데 실제로 만들 수가 없었죠. 어떻게 조합할 것인가? 규칙은 어떻게 만들 것인가? 백성이 쉽게 배우려면 스물여덟 개 소리를 어떻게 표현할까? 집현전 학사들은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너무 복잡했어요. 너무 어려웠죠. 세종도 머리가 터질 것 같았어요. 그리고 그날 밤, 세종은 또 장기판 앞에 앉았어요. 말들을 움직이면서 문득 생각했죠. 잠깐만. 장기는 서른두 개 말로 무한한 경우를 만듭니다. 바둑은 흑백 두 색으로 우주를 그려내죠. 쌍륙은 단순한 주사위로 복잡한 전략을 낳습니다. 기본은 간단해요. 하지만 조합은 무한하죠. 글자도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세종의 숨이 가빠졌어요. 기본 요소 몇 개로 모든 소리를 만들 수 있다면? 규칙만 명확하다면 누구나 배울 수 있지 않을까? 세종의 손이 떨렸어요. 바로 이거였어요. 학자들이 놓친 핵심. 복잡하게 만들려고 했던 거예요. 아니, 간단해야 했죠. 장기판처럼, 바둑판처럼, 단순한 규칙.
무한한 가능성. 숨이 멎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세종은 미친 듯이 작업했어요. 소리를 분해했습니다. 입술의 움직임, 혀의 위치, 목구멍의 울림, 거울을 보며 관찰했어요. 기역 소리를 낼 때 혀의 모양, 니은 소리를 낼 때 입술의 형태, 미음 소리를 낼 때 목의 진동. 수백 번, 수천 번 반복했습니다. 모든 것을 기록했죠. 그리고 형상을 만들었어요. 혀의 모양을 본떠서 입술의 형태를 보고 목구멍의 구조를 참고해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하나씩 만들어졌습니다. 모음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늘, 땅, 사람, 으, 이. 이 세 가지로 모든 모음을 만들었죠. 아, 어, 오. 그리고 조합을 시작했어요. 마치 장기의 수를 읽듯이, 바둑의 정석을 짜듯이, 기역 플러스 아는 가, 기역 플러스 아 플러스 니은 는 간, 기역 플러스 아 플러스 미음 플러스 시옷 플러스 아는 감사. 스물여덟 개 글자, 무한한 조합, 모든 소리가 표현됐어요. 우리말의 모든 뜻이 글자가 됐죠. 세종은 떨리는 손으로 적었습니다. 나란 말씀이 완벽했어요. 백성 누구나 배울 수 있었죠. 아침에 배우면 저녁에 쓸 수 있었어요. 바로 이거였습니다. 세종이 꿈꾸던 문자. 그런데 신하들은 몰랐어요. 세종이 밤마다 무엇을 하는지. 그저 임금이 건강을 해친다며 걱정만 했죠. 전하, 너무 무리하십니다. 밤에는 쉬셔야 합니다. 용안이 상하옵니다. 세종은 웃었어요. 아니, 나는 노는 중이네. 신하들은 이해하지 못했죠. 어떻게 놀면서 일을 한다는 건지. 하지만 세종은 알고 있었어요. 자신에게는 놀이가 곧 창조였다는 걸. 천사백사십삼 년 십이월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훈민정음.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 세종은 신하들을 불렀어요. 그리고 보여줬죠. 이것으로 모든 소리를 쓸 수 있네. 스물여덟 개 글자를 펼쳐놨습니다. 신하들은 충격받았습니다. 이게 정말 가능합니까? 어떻게 이런 생각을. 전하, 이것은 기적이옵니다. 어떤 신하는 눈물을 흘렸어요. 어떤 신하는 말을 잃었죠. 감탄이 쏟아졌어요. 세종은 직접 시연했죠. 기역과 아를 합치면 가. 여기에 니은을 더하면 간. 시옷과 아를 붙이면 사. 마치 장기를 두듯 능숙하게. 그리고 물었어요. 그대들 장기를 두는가? 신하들은 어리둥절했습니다.
갑자기 왜 장기 얘기냐고요. 세종이 말을 이었죠. 장기는 서른두 개 말로 무궁무진한 판을 만들지. 바둑은 흑백 두 색으로 천하를 담아내고 이 글자도 같네. 스물여덟 개로 모든 말을 담을 수 있네. 그제야 신하들은 깨달았습니다. 왕이 밤마다 뭘 했는지 놀이가 아니었다는 걸. 아니, 놀이였지만 그 이상이었다는 걸. 감동의 물결이 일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반전입니다. 며칠 뒤 신하들 대부분이 반대했어요. 특히 집현전 학사들. 전하, 이는 옳지 않습니다. 중국을 버리는 것이옵니까? 오랑캐의 문자나 다름없습니다. 충격적이죠? 직접 연구했던 학자들이 반대했어요. 최만리가 나섰죠. 한자로 충분합니다. 세 글자는 불필요합니다. 백성이 배울 필요가 없습니다. 상놈이 글을 알면 나라가 어지러워집니다. 엄청난 상소가 올라왔어요. 세종은 분노했습니다. 역대급 분노였죠. 세종은 원래 온화한 왕이었어요. 그런데 이때만큼은 달랐습니다. 그대들은 모르는가? 역사상 보기 드문 장면이었어요. 세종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백성이 말하고 싶어도 글로 쓸 수 없는 고통을, 억울함을 호소할 길이 없는 절망을. 세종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나는 이 백성을 불쌍히 여겨 이를 만들었노라. 그 말 한마디. 신하들은 더 이상 반박하지 못했죠. 하지만 찬성하지도 않았어요. 침묵으로 저항했습니다. 세종은 홀로 싸웠습니다. 삼 년 동안 반대를 무릅쓰고 훈민정음을 보급했죠. 책을 만들고 교육을 시키고 법령을 한글로 적었어요. 혼자서요. 천사백사십육 년 마침내 반포됐습니다. 훈민정음 해례본 이십팔 자의 문자체계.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세종 생전에는 거의 쓰이지 않았어요. 양반들은 무시했고 백성들은 배울 기회가 없었죠. 왕이 만든 글자인데도 세종은 실패한 걸까요? 아니었습니다. 절대 아니었어요. 세종은 알고 있었을 거예요. 지금 당장은 아니어도 언젠가는 빛을 볼 거라는 걸. 장기를 둘 때처럼요. 한 수만 보지 않았죠. 수십 수, 수백 수 앞을 내다봤어요. 기다릴 줄 알았던 거예요. 그리고 세종이 옳았습니다. 임진왜란이 터졌을 때 한글로 쓴 경문이 백성을 일으켰어요. 의병들이 읽을 수 있었죠. 무기를 들 수 있었어요. 나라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 한글이 독립의 언어가 됐습니다.
일본이 우리말을 빼앗으려 했을 때 한글이 민족을 지켜냈어요. 지금은요? 세계가 인정하는 과학적 문자예요. 유네스코가 세종대왕상을 만들었죠. 한글의 우수성을 기리기 위해 문맹 퇴치에 공헌한 이들을 위한 상입니다. 아프리카 어느 부족은 한글로 자기 언어를 적습니다. 오백 년을 견뎌낸 씨앗. 세종이 심어놓은 그 씨앗이 지금 꽃을 피우고 있어요. 세종대왕. 우리는 그를 성군이라 부릅니다. 맞아요. 위대한 왕이었죠. 그런데 그 완벽함 뒤에는 밤마다 놀이에 빠진 인간 세종이 있었어요. 신하들 눈을 피해 장기판 앞에 앉았던 그 시간, 혼자서 흑과 백을 두면서 경우의 수를 계산하던 그 밤들, 그 시간이 없었다면 한글도 없었을 겁니다. 때로는 쓸데없어 보이는 일이 세상을 바꾸기도 해요. 때로는 혼자만의 시간이 가장 위대한 창조를 낳기도 하죠. 때로는 놀이가 가장 진지한 공부가 되기도 해요. 세종은 그걸 증명했습니다. 장기판 위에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취미는 뭔가요? 쓸데없다고 생각하는 시간이 있나요? 누군가는 시간 낭비라고 말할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 시간이 여러분만의 한글을 만들지도 몰라요. 여러분만의 창조를 낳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세종대왕을 조금 다르게 보게 되셨나요? 장기판과 한글의 연결이 놀랍지 않으셨어요? 그럼 됐어요. 이게 역사의 재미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이야기도 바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다음 이야기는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선택 하나가 조선 전체를 뒤흔든 사건입니다. 겉으로는 아무 일 없어 보였어요. 하지만 그 밑에서는 이미 모든 게 무너지고 있었죠. 왕도 몰랐고 신하도 몰랐어요. 백성만 알고 있었습니다. 무엇이 오고 있는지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